광명인어마모카바이로차나 마니 바드마주바라 부라바르타야 호모마모카바이로차나 마하무드 마니 바드마주바라 부라바르타야 호모마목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바드마주바라 부라바르타야 홈 발일체 업장근본득생정토다라니 나무아미타바야 타타가다야 다지아타 미리도 바비야 미리단 시땀바비야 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란다가 미니가가나 기다가레 사바하미타불 종자진오놈 바즈라 다름마 흐리옴 바즈라 다름마 흐리옴 바즈라 다름마 흐리나. 무아이미 타불. 에, 오늘이 벌써 동짓달 관음재일입니다. 음력으로 한 달만 지나면 또 한 해가 갑니다. 관음재일이 한 달에 한 번씩 오지요. 오늘은 날마다 오늘이 옵니다. 오지요.
오늘이 오는 연고로 어제가 있고 오늘이 있고 내일이 있습니다. 오늘 조계사 법당에 이렇게 많이 모이셨지만은 내일 이렇게 법당에 오신다고 보장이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의 욕심은 내일도 모레도 글피도 조계사 법당에 오셔서 기도하고 공부하고 법문을 듣겠다고 생각은 먹지만은, 먹지만은 과연 그렇게 될까요? 보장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은 무상하다. 그래서 나는 하루에 밥을 세 때를 먹습니다. 여러분은 두 때 잡수는 분도 계시고 부처님은 한 때 공양을 하시고 그랬습니다. 혜총 스님은 하루에 밥 세 때를 꼭 챙겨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때가 지내서 밥을 먹는 것은 그때의 밥이 아니기 때문에 한때 밥을 굶으면은 영원히 그 밥을 찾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찾아 먹을 수가 없어요. 찾아 먹겠습니까? 지나간 건 이미 지나간 거야. 그래서 흐르는 물도 흐르는 물에 두 번 손을 씻을 수가 없다. 한 번이야. 그래서 나는 그런 이치를 알기 때문에 한때의 밥을 굶지 않고 꼭 챙겨 먹는다. 매사일도 밥 먹는 것 같이 챙겨서 한다. 오늘 할 일은 오늘 하고 지나간 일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고 오늘 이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지나가도 행복하고 머물러도 행복하다. 여러분이 지금 조계사 법당에 와 계시지만은 영원히 조계사 법당에 올 수 없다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아, 오늘 이 시간뿐이구나. 이 시간뿐이구나 하면은 이 시간이 얼만큼 귀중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얼만큼 중요한 시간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면은 내가 마음먹은 대로 행동거지를 해야지 내 것이 되지, 그냥 소 닭 보듯이 지나가면은 안 된다. 오늘이 있는 연고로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미 잘못된 생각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맞아요? 여러분 지금 조계사 법당에서 관음재일 날 이 포교원장 혜총스님하고 날마다 만나지요? 지난달은 못 만났어요. 다른 법문하고 따블이 됐기 때문에. 난 그것도 모르고 왔다 갔다고. 지금 만났다 해가지고 내일 만난다는 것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또 오늘 만났다 해가지고 내일 못 만날 일도 없어.
이 세상 이루어진 것은 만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여기 조계사 법당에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만났고, 여러분들도 여기 오셨기 때문에 부처님 만나고 스님 만났어. 또는 여러분 또 아는 분들 서로 만났죠. 만난다는 게 얼마큼 중요한 건가? 만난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헤어진다는 것을 전제로 했어. 왜? 만나지 않았다면은 헤어질 일이 없는데 만났기 때문에 헤어질 일이 생겼다. 맞습니까? 맞아요. 만났다 헤어졌다 헤어졌다 만났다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것이 불교의 연기법이야. 부처님이 깨달으신 진리라 이 말씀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말, 만나지요. 조계사 법당에 앉아서 가만히 참선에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 만나고 있는 모든 존재를 한번 쭉 생각해 보셔. 법당에 오니까 부처님 만나고 스님 만나고 도반 만나고 법문 만나고 만났죠? 끊임없이 만났다 헤어졌다 헤어졌다 만났다 하는 것을 반복해서 하루가 가는 거야. 여러분, 만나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산소를 만나니까 숨을 쉬고 숨을 내뱉으니까 탄산가스를 내보내지. 육근 안이비 설신의 여섯 가지 갈래로서 계속 만났다가 계속 헤어져. 내가 지금 소리를 내니까 소리를 듣지요. 내가 모습을 나타나니까 여러분 소리를, 모습을 보지요. 눈으로. 눈으로 만나고 귀로 만나고 코로 만나고 입으로 만나고 맛으로 만나고 촉감으로 만나고 법으로 만나고. 맞습니까? 이걸 잘 생각해 봐야 돼. 이 만남. 이 만남이 얼마큼 중요한 건가?
그래, 만남에, 만남에 따라서 희로애락이 생가, 생긴다 이 말씀이야. 만남으로 인해서 좋다 나쁘다 나쁘다 좋다 느낌을 갖지요. 응? 이 모든 것이 만남으로 이루어진 거야. 그럼 이 만남을 어떻게 내 걸로 만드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내 것으로 만드느냐. 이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육체라고 하는 이 육체도, 육체라고 하는 이 육체도 만남으로 이루어진 거야. 우리 엄마하고 아빠하고 만나니까 내가 만들어졌죠. 안 만나면 될까요? 어디서는 뭐 안 만나도 태어났다고 하는 말을 하지만은 안 만나고 태어날까요? 부부끼리 만나지 않고 어른네가 잉태됐을까? 만나니까 되는 거 아이가? 예? 이 몸도 간략히 말한다 하더라도 네 가지 원소로 만들어졌어요. 네 가지가 뭡니까? 흙으로, 물로, 불로, 바람으로 만났기 때문에 나 육체가 있다가 흙으로, 물로, 불로, 바람으로 되돌아가기 때문에 나는 없어진다. 그래서 내 몸은 있다고 생각하다가도 아, 만나서 이뤘다가 있다가 헤어지면은 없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 육체에다가 그렇게 애착을 가질 수 있는 건가? 애착을 갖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백 년을 산다 하는데, 백 년을 산다 하는데, 백 년 동안이 엄청나게 길지만은, 길지만은 저 우주공간에서 백 년이라는 시간은 찰나에 지나잖아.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 지나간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을 비유를 한다면은 하루살이 사는 거 봤습니까? 하루살이라는 거. 하루살이는 하루를 살지만은 우리 백 년 동안 사는 거나 하루살이가 느끼는 감각은 우리 백 년